예술의 혼을 불태우며 문화를 계승하고 창조하는 곳. 경남을 대표하는 공예 장인들을 지금 찾아갑니다. 공예 체험을 해보고 싶긴 한데 이것도 해보고 싶고 또 저것도 해보고 싶고 하고 싶은 체험이 너무 많아서 고민 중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경남 진주시 망경로에 위치한 이 공방에 가면 이런 고민을 싹 해결해 준다고 합니다. 총 이십여 가지의 다양한 공예 체험을 할 수 있는 빈이의 공예나라. 이 공방의 주인공인 신지현 작가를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음, 저는 진주에서 어, 비니 공방이라고 공예 한 스무 몇 가지를 하고 있긴 한데요. 주로 천연비누나 아로마 방향제 이쪽을 위주로 저희 수업을 하고 있는 신지현입니다. 이 아로마 석고 방향제도 전 주로 하기도 하고요. 어, 요즘에 주로 하는 것들이 어, 목공 쪽으로 좀 많이 해요. 나무로 펜을 만든다거나 뭐 샤프 펜 만들고 아니면 그럭 같은 거 저그마한 거 만들어서 하기도 하고요. 이게 목공 쪽으로 스크롤쇼나 카, 그 카빙이나 서각 같은 걸 해가지고 위로 목공 쪽으로 많이 주로 하고 있어요. 지금. 하면 할수록 나무들이 특수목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나무다 이게 아니라 그 나무 성질이 다 다르고 정말 색깔이라든지 우리가 칠했다 할 정도로 그런 특이한 색깔들이 가진 나무들도 많고요. 희귀한 나무들이 많으니까 그에 대한 매력이 되게 빠질 것 같기도 하고요.
평소 두통으로 고생하던 신지현 작가는 우연히 유창목이라는 나무를 재료로 팔찌를 제작하다 두통이 싹 없어졌다고 하는데요. 그날 이후 목공예에 푹 빠져 지금도 가장 자신 있는 분야는 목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공방 곳곳에서 신지현 작가만의 개성이 묻어나는 목공 작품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신지현 작가는 평소 공방에서 작품 제작 외에도 체험 수업을 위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평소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을 하기 위해 공방을 찾는 사람들이 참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인기가 있는 아로마 방향제를 만들어 봅니다.
네, 지금부터 만들 거는 아로마 석고 방향제 만들 거거든요. 자, 그러면 계량할게요. 이백 그램 기준에서 잴 거고요. 이백 그램에 물은 팔십 정도 들어갈 거예요. 물이 먼저 들어가고요. 올리브 리퀴드를 오 그램 정도 들어갈 거예요. 영 세팅하고 오렌지 sweet 향이거든요. 음, 아로마 향이 라벤더하고 오리, 오렌지 sweet을 넣을게요. 이거는 올리브 리퀴드 팔 들어갔으니까 팔 들어갔거든요. 팔 들어간 것과 향도 팔이 들어가야 돼요. 똑같은 동량이 들어가야 잘 섞이거든요. 원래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면 돼요. 이건 올리브 이렇게 오렌지 향이었고 이건 라벤더 향. 아로마 향은요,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같이 섞으면 시너지 효과가 커요. 절대 올리브 리퀴드보다 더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올리브 리퀴드라는 가용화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안, 완전 잘 섞이거든요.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백 그램을 넣을 거예요. 스틱으로 저어주시면 되고요. 이게 들어가자마자 응고가 될 거라서 부어주면서 절대 물이 먼저 들어가야지 분말이 먼저 들어가면 그대로 굳어버려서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루가 하나도 안 보일 때까지 저어줄 거예요. 몰드에 오늘 이렇게 만들 거는 거리, 그 차량용이나 이런 데 걸 수 있는 걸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붓기 전에 몰드에는 알코올을 뿌릴 거예요. 하나는 색소 없이 할 거고요. 한 개는 노란 색소를 좀 넣을 거예요. 이건 식용색소고요. 수용성이라서 잘 섞여요. 치고 좀 쳐줄 거예요. 이게 하는 이유는 안에 기포를 제거해 주기 위해서. 이것도 기포 제거용으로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약간 굳어질 때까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어, 안개꽃, 마-, 어, 안개꽃을 프리즈보드 한 거예요. 한쪽 부분만 약간 이렇게 꾸며주시고요. 이거는 석고 방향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리. 자그마한 몰드에서 지금 현재 여기에 잠깐 붙이는 걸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좀 굳힐 거예요. 빼는 거는 양쪽 사방을 약간 벌려준 다음에요. 아래에서 받쳐주면 이게 열이 올랐다가 살 내려갈 점이 제일 단단하거든요. 그때는 살 빼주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나온 것들은 하는 도중에 이렇게 해가면서 꾸며도 되고요. 뒤에 안 이쁜 부분은 사포로 살짝 갈아주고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구멍이 나 있어서 걸 수 있는 걸로 돼 있거든요. 열이 오를 동안에 이렇게 해서 해주고요. 이런 자그마한 것들은 자그마한 몰드를 미리 많이 만들어 놓으시면 응용하기가 되게 편해요. 겨울 다가오니까 산타 할아버지를 위해서 글루건을 붙여서 꽉 눌러서 부분 부분 지금 꾸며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이 향이 한 달은 가거든요. 이렇게 후첨가한 향은 그냥 처음부터 뿌려줘야 되지만 저희는 처음부터 향을 같이 넣었기 때문에 한 달, 최소한 한 달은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다 되면 앰플 있는 걸 다섯 방울에서 한 열 방울 사이를 듬뿍 뒤쪽에 뿌려준 다음에 다시 또 걸어 놓으면 또 그게 한두 달 가고요.
신지현 작가가 생각하는 공예만의 매력은 똑같은 재료를 사용해도 누가 만드냐에 따라 결과물은 모두 다르다는 건데요. 공예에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체험이라고 말합니다.
공방을 찾아주는 사람들을 더 따뜻하게 반겨주고 싶어서 여러 가지 다과도 항상 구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이 포근한 공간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공예의 매력을 전달하고 싶다는 신지현 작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여러 가지 나무가 만약에 목에 들어가고 이러면 어, 자기만의 작품을 만든다는 게 똑같은 재료와 똑같이 뭘 만들어도 나중에 완성하고 보면 느낌도 다르고 다 다르거든요. 예, 본인만의 작품이 만들어지면서 성취감 또한 괜찮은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든데 저희가 그걸 기준으로 방역 부분은 물론이고요. 어, 저희가 카페식 공방처럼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작업을 보통 하면 두세 시간 금방 가요. 근데 그동안에 출출하게 먹을 수 있는 차들이 천 원짜리부터 지금 아유 편안하게 그냥 천 원이나 이천 원 정도 주고 먹을 수 있는 다과나 이런 것들 다 갖춰져 있고요. 어, 연인들이 뭐 데이트 코스로 와도 될 것 같고 편안하게 앉아서 그냥 잡다한 얘기 서로 나누면서 뭐 조그마한 소품 하나 만들어 가기에는 정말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부담 없이 와서 어, 배울 수, 할 수 있는 그런 편안한 곳이라고.